소피의 고양이 방.
은거 이 차를 노리.
나 브론즈인데, 임시? 와, 나 이런 티어 진짜 오랜만에 봐.
은 5개 더 딴다. 각 한 개씩 다 사준다.
와, 뭐야?
빨리 화면이나 가리고 저 소리나 끄고 와.
아, 너 그런 것도 필요해?
그럼 야 여기 진짜 많아 저기요.
아, 진짜?
너 같은 티어 애들 와가지고 우리 뚝갑해.
레벨 맞추고 가야 될 듯?
6레벨 빼야 돼.
야, 진짜 레전드 리신. 진짜 미친 또라이 새끼. 어, 씨. 아니, 왜 이렇게 쌤? 난 왜 이렇게 약하고 쟤는 왜 이렇게 쌤?
어제 나 애교형이랑 3연승 했어. 뭔 말인지 알겠어?
애교용만큼만 해줄게, 그러면. <laughs> 혹시 근데 애교용이랑 했을 때 3이라 했어?
어.
영사형 했어?
그건 안 했어. 나도 재활 중.
넌 왜 재활해?
심신미약, 심신미약.
아, 맵 가리개 상현 오빠 사진 써야겠다. 오오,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야, 잡아줘. 야, 근데 비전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써렌.
아, 서렌 인정.
더블 킬.
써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잡아 내가. 와, 지가 쳐내려서 도발 쳐봐. 미친 새끼 아님 저거?
원래 여기 미친 새끼밖에 없잖아. 대기업이 아니야. 아, 경험치 도둑 왔다. 야, 이 거머리 좀 데려가라.
아니 뭐 상대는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은 던지니까 재미가 없어.
야, 던진 애들 있으면 개노잼. 얘네가 너무 잘 컸다.
패배.
아니, 근데 이 판은 유미가 거머리 짓 해가지고 레벨이 안 올라요. 나 3렙부터 유미랑 같이 해가지고 라인전을. 어떻게 이겨? 나 딜량 드립이랑 똑같은데.
패배.
아쉽다. 아, 진짜 깨달았는데. 야, 내일은 달라진 모습 보여줄게. 야, 기집애야, 너 오늘 왜 이렇게 이뻐?
야, 너, 야, 니가 더 이뻐. 나도 아까 봤어. 니가 더 이뻐.
야, 니 뭐냐? 니 립 색깔 너무 잘 어울려. 너 퍼스널 컬러 진단받았어?
뭐야? 아니야, 뭔 소리야. 야, 너 뭐야? 너 립 색깔 너 대체 뭐야?
어.
남궁수 너 남자친구가 사줬어? 아니, 남자친구가 산 거 말해버렸다. 어떡해?
야, 너 근데 남자친구 집 두고 와가지고 새로 산 거라며?
<laughs> 이게 집이야. 무슨 소리야 이게. 아, 남자친구가 사줬어?
권상윤이 갖고 가라던데? 아, 미안해.
아니, 너 상현이 오빠랑 뒤에서 연락하냐? 아, 짜증나네 진짜.
아니, 상윤 오빠가 너 립 두고 갔다고 빨리 가져가랬어. 너 휴방 겹치는 거 티나. 걸린다 그러다가.
조언 고맙다. 역시 경험자.
어.
오늘 맛 없는데 오늘 졸려가지고 맛없겠어.
<clears throat> 뭐를?
구경하는 거.
어제 밤늦게까지 남자친구랑 놀았나 보네?
뭔 소리야 이 기집애야. 네 남친이랑 같이 놀았잖아.
어, 너 내 남친이랑 너랑 밤에 놀았어?
니랑 너랑.
<laughs> 이 씨발년아!
<laughs> 어, 있나 보네.
<laughs> 어, 너 이 새끼.
아, 아니.
수피야, 주제 파악하고 애쉬나 해. 진이랑 11호랑 미포랑.
싫어. 니나 갈리오해. 무슨 말이야.
난 잘하는데?
패배.
에이씨. 진심픽 해봐.
존나 진심픽이었으면 어떡함?
아, 감사합니다. 그럼 내가 너한테 상처를 준 거네. 아무렇지도 않게.
그니까. 야, 안 되겠다. 나 진짜 그럼 진심 모드로 해도 됨?
아, 진짜 진심 모드를 해야 됨.
진짜 진심 모드로 할게, 그러면.
씨발, 돼지 왜 이렇게 많이 떠.
너 돼지 싫어해?
아, 나 돼지 좋아해. 우리 오빠도 돼지.
너 권상윤 좋아하는구나? 너 딱 걸렸다, 이놈아.
돼지.
뭐야, 자강도천. 난 분신 때리고 르블랑은 미니언 때리고.
퍼스트 블러드.
와 뭐야 남궁수 남궁수! 야 이 새끼야 너 못하는 그러니까 EBS 당연한 빨리 주세요.
아, 뭐 이게 당연한 건데. 당연한 건데 내가 처음으로 보여줬을 뿐임. 누구세요? 처음 보는데?
안 주면 응징해.
와주실 분 있나?
처치했습니다.
저 지금 굉장히 쫓기고
바텀에서 딱
아군이
있는데.
일어났어. 안 돼.
당했습니다.
가줄게 가줄게. 죽었어?
아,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르블랑은 저격 좀 해주면 좋겠다, 야.
근데 르블랑 저격이래.
그러니까 저격 해주면 좋겠다. 야, 너 근데 권상윤이랑 뒷결하더니 트리스타나도 잘하네.
그러니까 배웠어.
이거 르블랑이 배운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돕고 돕는 미드 정글의 관계. 딱히 정글은 날 도와주지 않았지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앞점프 앞점프 그거 없어. 그거 없어. 그거 없어. 출발. 지금 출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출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맛있다 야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포탑 방패가 곧
어? 어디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소멸됩니다.
죽여주세요.
학살 중입니다.
아 좋아요. 내가 가는 중이랄까. 와 너무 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일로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뭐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야? 뭐해, 새끼야.
수야 기다려 내가 간다. 야.
전장의 지배자.
Good!
더블 킬.
끝내자 끝내자. 진이나 당했다. 이수피 지금 느낌 좋다?
우리 드디어 찾았어.
이거다. 야, 이수피야 이쁘면 다냐? 다냐?
너 왜 이렇게 이기적으로 태어난 건데 사람이? 너 왜 이렇게 이기적이냐고 사과해.
야, 미안하다.
야 너 그렇게 다 가질 거면 권상윤도 가져라.
야, 내가 다 가졌으니까 권상윤만큼은 너한테 양보할게.
아 됐어? 어.
야, 너무 다 가지면은 사람이 너무 싸가지가 없어 보임.
그것보다 이기적일 거면 권상윤까지 다 가지라고.
아, 됐음!
이기적인 게 날 나쁜 기배야.
너가 권상윤을 가졌으니까 진정한 다 가진 거지. 야,
까지
이해.
몸매?
30초 남았습니다.
얼굴? 다 노력하고 성형하고 돈 들이부으면은 할 수 있어. 하지만 권상윤? 권상윤을 가지는 건 돈으로도 노력으로도 안 돼.
넌 돈으로도 노력으로도.
근데 권상윤 뒷결하고 있는데 우리끼리 방송에서 이러는 것도 웃기다, 인정?
그러니까 우리가 연막 잘해준다니까.
그니까.
케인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니?
퍼스트 블러드.
공주 캐리. 어제보단 좀 할만한 애가 아니라 어제보다 좀 볼만한 애 아니에요? 여러분 어제 보기 힘들었죠?
나쁘지 않아 지금.
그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동수야, 너 지금 대박 났어.
가자, 가자.
한 번 더 먹어.
야, 라인도 먹어, 라인도 먹어.
야, 너 왜 갖고 노냐?
나 원래 남자 잘 갖고 놀잖아.
야, 남궁수. 야, 이 나쁜 년아.
그게 나야.
야, 너 아니면 피즈는 아무한테도 갖고 놀림 당하지 않는다.
야, 수피야, 저런 말 믿지 마. 너 잘못 없어.
난 지렁이들과 대화하지 않아.
<laughs> 그래서 네가 자꾸 카톡 안 리스프하는구나?
야, 지렁이! <laughs>
야, <laughs> 꾸물꾸물.
님들이라고? 그 지렁이 아니에요.
타당한 이유가 있어요.
엄연한 캐릭터 사람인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네, 이걸 들어와? 이거 할 거야, 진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나랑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진짜? 야, 케인 간다. 케인 누구?
어, 올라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치즈 계속 안 보이는데? 뭐야?
넘어가, 넘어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야, 케인 있다, 아래.
우리 못 가주는 걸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야, 야, bottom 없어졌다, bottom 없어졌다, bottom 없어졌다.
전장의 더블 킬.
뭐임? 야호, 야, 우리 미션 성공했다.
야호. 오늘 고생했어. 우리 4연승 했다, 오늘.
오케이. 야, 사연, 야, 개많이 했다. 우리 어떻게 보면은 좀 멀리서 보면 부캐듀오 같을지도?
그래. 보면 부캐 듀오 같을지도.
진짜 화성 정도에서 보면은 그렇게 볼 듯?